안녕하세요. 사랑이 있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오늘이 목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주에 하겠다고 했던 일들 슬슬 마무리 단계인가요? 열심히 달려온 우리님께 박수와 격려를 보내드리면서 오늘도 열심히 강남댁 창들로 업데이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창도 준비해봤고요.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식물은 분체 배송 보냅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큰 창일 경우에는 뽑아서 갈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로리 잘 익어 있는 조밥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10cm고 가격 만원입니다. 러스트 네일 들어가 봅니다. 손톱피가 예리하게 뽀족하게 써있죠. 러스트 네일 18,000원이고요. 15cm 나옵니다.
네, 손톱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날렵한 손톱을 가지고 있어서 러스트 네일인가 봅니다. 그리고 3번입니다.
배션금 들어가 봅니다. 배션금이 여기 아가야가 쫑긋 서 있으면서 도리도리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몇 cm일까요? 16cm고요.
네, 육두군생이고요.
18,000원입니다.
4번입니다.
가운데 속살이 뽀얗게 금이 들어있죠. 이름은 중투금 되겠습니다. 중투금 마리아금이죠. 이 아이는 몇 cm냐 보면 12cm입니다. 가격 착하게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돌아와서 핑크바디를 자랑하는 제이드 스타금 되겠습니다. 이게 스크래치처럼 돌돌하게 돌기도 나오고 하는 친구입니다. 가격 8,000원이고요. 9.5cm 나옵니다.
네, 제이드스타답게 은근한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고요. 이제 옆으로 갈게요.
옆으로 와서 라인 두르고 있습니다. 이름은 체리로즈 되겠습니다. 사이즈도 좋네요. 11cm 가격 6,000원입니다.
네, 빨간 라인을 상큼하게 두르고 있죠. 그리고 7번 갑니다.
이 아이는 분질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름은 도감 하이브리드 되겠습니다. 만원이고요. 14cm 나옵니다.
네, 가격 좋죠. 이렇게 분질하고 있는 아이. 연두 색깔로 물들어 있는데 짱짱하고 깨끗합니다.
루비라이트로 들어가 봅니다. 이 아이가 라인이 빨갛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우, 몇 cm일까요? 사이즈 14cm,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자, 속살이 빨갛게 익어 있죠. 이름은 자옥이 되겠습니다. 요 자옥이가 좀 특이해요. 10.5cm인데 가운데 속살 한번 더 봐주시면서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옆으로 넘어가서 사론석동 군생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친구도 저희 집에서 오랫동안 다져지고 다져지고 있습니다. 독수리 용제네요. 가격을 착해요. 16,000원 되겠습니다. 18.5cm 나옵니다.
네, 오늘 틀가로 소개해볼게요. 빨갛게 물이 들면서요. 11번입니다.
하트 초이스 되겠습니다. 가운데 바디에 돌기가 돌돌돌 올라와 있죠. 가격 착합니다. 8,000원이고요. 12cm 나옵니다.
네, 돌기의 속살 보이시죠? 그리고 12번입니다.
마리아 체라입니다. 이 아이 착하게 착하게 드릴게요. 사이즈가 좋아요. 23cm인데 이 아이는 14,000원 되겠습니다.
네, 완전 특가죠.
한엽 스타복스입니다. 물이 예쁘게 들어있죠. 색감 고와요. 18,000원이고요. 12.5cm 나옵니다.
네, 한엽 스타 보석은 보시다시피 앞면, 중면 주황게 물들어 있는 모습 이쁘고요. 수형도 깔끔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14번입니다.
맑은 잎장을 자랑하는 간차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자구인지 예쁘게 예쁘게 뽕거 솟았네요. 간차가 맑고 곱죠. 13.5cm, 가격은 45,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레드 타이거 나왔습니다. 저희가 레드 타이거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검은 손톱 밑으로 뒷바디를 붉게 흘러내리는 레드 타이거입니다. 맑고 고와요. 이 아이 역시도 12.5cm고 착하게 45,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랙테일 되겠습니다. 블랙테일도 한엽으로 예쁩니다. 저희가 분갈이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좁은 분에 있어서 작거나 이 아이를 분갈이하면 아주 멋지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자, 거꾸로다. <laughs> 자, 이 아이 몇 cm입니까? 14cm고 25,000원 되겠습니다.
네, 이름처럼 블랙, 진한 라인을 타고 있고요. 이제 넘어가서 17번입니다.
카사노바입니다. 카사노바도 예쁘죠. 여기도 맑은 잎장을 자랑하면서 자구가 두 개 자라고 있습니다. 12cm고요.
네, 깔끔한 창 좋아하신다면 가사노바 추천드리고요.
14,000원입니다.
이제 18번입니다.
네, 붉은 아이죠. 몰개인 무지금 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몰개인 것들은 저희 집에 그린 게일이 있고 레드 게일인데 이 아이는 레드 게일입니다. 동글동글한 몰개인 무지금 군생 되겠지만 짱짱합니다. 15.5cm고 이 아이는 35,000원입니다.
네, 육두군생이고요. 19번입니다.
로제스타입니다. 로제스타 앙증맞게 자리 잡고 있네요. 8,000원이고요. 8.5cm입니다.
네, 붉게 물이 들면서 오동통한 입장이 매력이네요. 그리고 20번입니다.
체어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차 체어맨이 아니고 다육이 체어맨입니다. 이 아이도 8cm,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셀브로 되겠습니다. 이 앞에 셀브를 하나 팔았는데 인기가 좋았어요. 하나 더 데리고 나왔습니다. 12.5cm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유명한 농장포죠. 오리지널 카르멘 되겠습니다. 저희 집에 많이 번식을 해서 많이 팔았는데 그래도 이 아이를 한번 데리고 나왔습니다. 14.5cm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네, 날렵한 끝처리, 이 멋있는 포스 좀 보세요.
포스가 짱입니다. 다크빛처럼 물들죠, 뒷바디가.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물개인입니다. 그린 계열이죠. 아까는 레드 계열 보셨다면 이제 그린 계열 단아한 레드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 손톱피가 아주 검붉게 물들면 화사합니다. body도 맑게 되는 아이죠. 12cm고 가격은 28,000원입니다.
그리고 자, 24번으로 넘어왔습니다. 이름은 타나 군생 되겠습니다. 이렇게 맑은 파스텔 톤을 들면서 오렌지빛이죠. 검붉은빛도 살짝살짝 보입니다. 21cm고요. 이 아이는 26,000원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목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친구 보자, 오두군생이네요. 붉게 물듭니다. 그리고 25번 갈게요.
레드 에보니 되겠습니다. 레드 에보니 이 아이가 군생입니다. 얼굴 하나에 자구들을 방글방글 돌았는데 제가 자구를 안 따고 군생으로 그대로 놔뒀습니다. 착하게 드려야죠. 이 아이는 19cm고 3만원입니다.
3만원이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마사가 끼어 있네요. 네, 자, 뒷면까지 시원시원한 자구들이 뺑 돌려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26번입니다.
아이는 글로비즈 되겠으면 롤이 오렌지 그대로 나오죠. 비즈처럼 반짝반짝 하는 것 같아요. 사이즈 12.5cm 가격 24,000원입니다.
네, 뒷면은 이렇게 진한 주황색, 앞면은 이런 노란색, 반전 있는 느낌이고요. 27번입니다.
에보니 되겠습니다. 에보니 손도피다 날렵한 것이 라인 두르고 있죠. 라인은 몇 cm냐 보니까 14cm인데 가격 착하게 16,000원으로 갈게요.
네, 16,000원이고요. 28번입니다.
다이아몬드 펄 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펄 하면 다이아몬드가 하면 뭔가 귀하지 않나요? 저는 귀한 느낌이 드는 아이입니다. 다이아몬드 펄 요 아이는 12.5cm 5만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노랑 마리아로 가보겠습니다. 롤롤이 잘 다져있죠. 이 아이도 오랫동안 저희 집에서 다져지고 다져진 아이입니다. 자리 때문에 착하게 드릴게요. 사이즈 17cm고 가격 26,000원입니다.
네, 17cm고요. 멀리서 봤을 때 이 노란빛이 정말 멋있죠? 그리고 30번입니다.
앱틴 라인 되겠습니다. 이 아이 군생이고요. 이 아이 손톱피가 날렵하고 맑은 입장에다가 무지무지하게 다져져 있습니다. 14cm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로리하게 익어가는 원종 황진이를 한번 가볼게요. 오리지널 원종 황진이죠. 이 아이가 에서 모든 게 교배돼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사이즈는 11.5cm 18,000원입니다. 그리고 옆 친구 넘어가겠습니다. 불새금 되겠습니다. 바디가 스크래치로 쫙쫙 금으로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25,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4.5cm 나옵니다.
네, 짙은 녹색 바지지만 붉게 물들 때 예쁘겠죠? 그리고 33번 갈게요.
관엽성이 아주 좋죠. 훌륭합니다. 일본 콜로라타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포도빛 알죠? 포도빛 색으로 바디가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30,000원이고요. 16cm 나옵니다. 34번 가볼게요. 34번 아이스 에이지 되겠습니다. 아이스 에이지 같은 경우는 껌이 언뜻 왔다 갔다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16,000원이고요. 13.5cm 나옵니다. 그리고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이 아이는 금에서 나온 아이입니다. 금은 아니고요. 이제 도태됐습니다. 금은 아니 그냥 립스틱입니다. 14.5cm 가격 만원입니다.
네.
36번 가봅니다. 아사달 되겠습니다. 아사달은 뭔가 귀해 보이지 않나요? 아사달 요 아이는 45,000원이고요. 17.5cm 나옵니다.
네, 이거보다 더 주황색으로 물이 들고요. 37번입니다.
이름은 허니 핑크 되겠습니다. 자기야, 요렇게 핑크빛으로 사랑을 이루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자구가 밑으로 쭉 나고 있습니다. 상단에서나 중간 부분에서 자구 놓으면 꺾어줘야 되지만 밑으로 놓으면 군생으로 키워보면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한엽성이 짙은 아이인데 제가 큰 분을 옮겼으면 멋지게 컸을 텐데 손이 못 가서 못 옮겼습니다. 큰 분으로 옮겨서 한번 키워보세요. 사이즈는 15.5cm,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한 구두나 팔두 군생 될 것 같습니다. 한서봉황 되겠습니다. 한서봉황의 손도피가 예리하게 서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만원이고요. 사이즈는 12.5cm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옆에는 아가보이데스 금 되겠습니다. 그 스크래치랑 금이 살짝 살짝 보이죠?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군생을 한번 꼭 키워보세요. 멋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몇 cm입니까? 16.5cm, 거의 17cm에 가깝습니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네, 금 잘 보이죠? 모든 얼굴에다가 금이 잘 들어있네요. 세로로. 그리고 40번입니다.
가운데 힘줄이 짜락짜락하게 들어있는 중투검 되겠습니다. 요 힘줄 보이죠? 이 아이가 몇 cm냐 보니까 15cm 가깝습니다. 이 아이는 35,000원입니다. 그리고 마리아 금, 약금 되겠습니다. 한쪽에 금이 보이죠? 이 아이도 착하게 드릴게요. 17cm고요. 35,000원입니다. 42번 들어왔습니다. 42번 산호수 되겠습니다. 붉은 바디를 자랑하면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스크래치랑 검기도 살짝 살짝 보입니다. 이 아이는 몇 cm냐 보니까 18.5cm고요. 가격은 40,000원입니다. 그리고 마제스타 한번 들어가 봅니다. 손도피가 예리하게 서면서 지퍼형으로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이 아이는 몇 cm입니까? 16.5cm고 35,000원입니다. 손도피 예리하죠.
네, 오동통하고요. 44번입니다.
에보니 줄검으로 가보겠습니다. 영상에서 이 줄검이 보이나 모르겠는데 아주 줄검이 있으면서 멋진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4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5cm 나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입장마다 세로로 스크래치가 났습니다. 그리고 45번 갈게요.
45번 푸스카로 가봅니다. 푸스카도 가운데 속살이 붉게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몇 cm냐 보니까 13cm입니다.
4만원입니다. 그리고 옆 친구로 넘어왔어요. 임페리얼 되겠습니다. 임페리얼 하면 뭔가 웅장하고 고귀해 보이지 않네요. 인테리어를 착하게 드릴게요. 6만원입니다. 13cm 나옵니다.
네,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붉게 이렇게 뒷면으로 해서 붉게 물들 때 이쁜 친구입니다. 47번입니다.
47번 5아인이 되겠습니다. 오리지널 5아인이죠. 이 아이는 15cm입니다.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제 48번 나왔습니다. 옆 발라당 까디비즈스 손토피가 예리하게 서 있는 아이입니다. 이름은 챌린저 되겠습니다. 사이즈 몇 cm 보니까 20cm 가깝습니다. 이 아이는 6만원입니다. 49번 들어왔습니다. 49번 곰마리아 들어왔습니다. 이도 군생이고요. 곰마리아 하면 조직이 뭐랄까 웅장합니다. 이 아이는 몇 cm인지 보니까 20cm입니다. 가격은 4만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나와서 다크레드 에보니 군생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철화와 생을이 아주 조화롭게 있습니다. 이 아이가 멋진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사이즈 몇 cm입니까? 23cm 가깝습니다.
네, 대품 사이즈고요. 이거보다 더 진한 붉은색으로 물이 듭니다.
제 51번 토파저 가볼게요. 토파저가 예쁘죠? 이 아이는 16cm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귀한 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저희 집 모주급인데 금, 조세핀 금입니다. 조세핀 요리 금기가 살짝 살짝 있으면 멋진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아주 금만둥이입니다. 오늘 착하게 드릴게요. 15cm인데 18만원. 와, 쌉니다. 제가 가져올 때 이보다 더 비싸게 가지고 온 친구입니다. 이제 53번 나왔습니다. 톰스텐입니다. 톰스텐 보면 3반기가 있으면서 펄기가 살짝 하면서 반짝반짝 비즈 같은 아이입니다. 바디가. 이 아이는 몇 cm 보니까 25cm입니다. 이 아이 착하게 12만원에 드릴게요. 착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약간 펄감도 있어서 이 라인 보이시죠? 이 검붉은 라인 때문에 이 모습에 반해서 조그만 아이도 사갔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멋지지 않나요, 대품? 그리고 54번 갈게요.
이 아이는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이 아이 한엽성이 예쁘고 이 잎장 끝으로 각이 꺾이는 거 한번 봐주세요. 멋진 친구입니다. 이 아이 자리 때문에 아주 착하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 정리하고 있거든요. 25cm 4만원입니다. 이 친구는 대품이라서 뽑아서 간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 완전 특가네요. 그리고 55번입니다.
이 아이는 솔레미오 되겠습니다. 오 솔레미오 노래 있죠? 제가 노래 잘 못 부릅니다. 이 아이는 20cm고요. 솔레미오 이 아이는 10만원 되겠습니다. 56번입니다. 오리지널 환경이 오페라입니다. 멋지죠? 포스가 끝내줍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살짝 선보여 봅니다. 거진 30cm에 가깝습니다. 이 아이는 25만원입니다. 가격 아주 좋아요.
네, 날렵한 입장도 그렇지만 이 사이즈 좀 보세요. 와, 포스가 정말 멋있네요. 그리고 57번입니다.
체런이 되겠습니다. 체런이 꼭 가까이 꺾이면서 예쁘죠. 아이도 멋진 친구인데 제가 요렇게 멋지게 키워놨습니다. 사이즈는 24cm고요. 이 아이는 18만원 되겠습니다. 유니콘 한번 가볼게요. 유니콘 입장이 넙대대한 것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이 유니콘도 오늘 자리 정리 차원에서 착하게 드리겠습니다. 22cm 나옵니다. 9만원입니다.
네, 한엽성과 통통한 이 두꺼운 입장이 매력인 친구입니다.
59번입니다. 붉은 바디를 자랑하는 오리지널 프랭크 슈퍼클론 되겠습니다. 줄여서 펄슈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 아이도 큰 아이입니다. 28cm고요. 이 아이는 착하게 10만원입니다.
네, 붉은 창 좋아하신다면 프랭크 슈퍼클론 꼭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60번입니다.
마지막 친구 왔습니다. 이름은 콜리 되겠습니다. 한엽소는 멋지게 키워놨습니다. 이렇게 큰 대품은 어디 가도 구경하기 힘들 겁니다. 제가 잘 키우거든요. 자랑스럽습니다. 이 아이는 27cm인데 가격 착하게 15만원입니다. 자리 정리처럼 착하게 착하게 드리고 있다는 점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콜리라고 하고요. 지금 입장도 깨끗한 상태 뽑아서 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네, 오늘은 마지막 대품 아이들까지 모두 다 살펴봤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식물의 번호와 식물의 이름 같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이쁜 다육이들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